시편 110편은 그리스도 메시아 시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을 시편 110편을 묵상을 하면서 다 드리지 못했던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새벽 예배에는 어저께는 주로 4절을 통하여 말씀을 나눴다면 오늘은 1절을 통해서 더 깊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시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라는 이 말씀은 신약에서 가장 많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변하는데 그 정체성을 드러내는데 가장 많이 사용된 구절입니다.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라는 이 표현은 주로 왕들의 고대 근동의 왕들의 왕좌를 보니까 발판 또는 의자의 밑부분에 새겨져 있는 그림 또는 석화들이 주로 원수들을 무찌르거나 정복함으로써 상대방의 왕들을 발로 밟고 있는 모습들이 주로 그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고고학에 나타난 자료를 통해서 보다 분명하게 110편 1절에 있는 표현이 단순히 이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은 삶과 죽음, 패배와 승리라는 그것을 명확하게 드러나면서 왕들이 안고 있는 의자 또는 발을 두고 있는 이 의자에 딸려있는 발을 두고 있는 부분의 발판이 어떠한 것인지 왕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구절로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발판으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언약궤라고 한다면 또 다른 전승은 하나님이 서 계시는 곳 또는 앉아있는 의자의 그 발판이 언약궤라는 또 다른 축을 이루고 있게 됩니다. 지성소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여호와께서 친히 이 원수들을 무찔러 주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원수들을 무찌르시기까지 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라고 인정하는 마태복음 22장 44절의 말씀은 부활 논쟁에 있어서 상대방들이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께서 오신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려지지만 어떻게 그리스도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이 구절을 가지고 반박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마가복음 14장 62절에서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라고 할 때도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다라는 표현을 다른 각도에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만 결코 죽음에 머물러 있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원수들, 죽음의 세력들을 무찌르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결국은 하늘 높은 곳에 들어서를 진정한 왕으로 세우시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영원하신 왕이라고 하는 것에 110편 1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은 긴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이 보시는 가운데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그려내는데 이 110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67절에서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68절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69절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라고 답변하는 가운데 이 110편 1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하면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신 분, 진정한 왕, 영원한 왕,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도신경에 고백하고 있는 왕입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리기 전에도 시작할 때도 고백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사도신경의 고백문에 있고 오늘날에도 모든 교회가 고백하는 중요한 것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라는 이 표현이야말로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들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는 곳이냐 하면 하늘 우편에, 하늘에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다스림을 받고 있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오늘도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2장 35절에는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라고 하면서 2장에서 누가복음처럼 마가복음처럼 승천할 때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선교의 삶을 주셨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선교 명령을 이루는 데 있어서 제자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따를 수 있는 진정한 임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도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사화에서도 드러나게 됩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라고 고백함으로써 그가 돌에 맞아서 죽을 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한 얼굴로 오히려 상대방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가 기꺼이 기쁨으로 순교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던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함으로써 겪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 그럼으로써 세상의 부정부패와 손을 잡지 않고 비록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따라갈 수 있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면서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것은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믿게 하시고 또 우리로 확신을 심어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로마서 8장 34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 자신이라. 보다 적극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로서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시라 라고 하면서 하늘과 땅을 이어주시는 분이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고백은 이 시편 110편 마지막 절에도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110편 7절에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도다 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원수들을 발판으로 삼으시고 결국 최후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로마서 8장 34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그 십자가는 정죄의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위해서 지셨던 그 십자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은 만유의 주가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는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라고 하면서 성도들의 삶의 태도가 그리고 우리의 지향점이 어딘지를 나타낼 때 이 110편 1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땅의 것을 붙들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위의 것을 찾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릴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우리도 다시 살려서 살리심을 받아서 결국 최후적으로는 그리스도께서 계신 그곳에 우리도 계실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히브리서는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1장 13절에도 어느 때의 천사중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랴 하셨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은 딱 한 번뿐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분이 히브리서 10장 12절과 13절에 이야기하기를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13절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기까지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 오직 유일하신 분이 영원한 제사장이신 분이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시편 110편 4절에 보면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라고 하셨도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을 근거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할 때 여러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지속적으로 반복해야지만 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99.9999라고 가야지만 그것이 영원하고 통계적으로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해는 동쪽에서 뜬다라는 것이 한 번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되기 때문에 그게 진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꾸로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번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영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어떤 것에도 반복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단 한 번 반복되었고 그 어떤 천사에게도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한 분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거꾸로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어떤 곳에서 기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들이, 다른 신들이, 다른 종교가 우리에게도 구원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유일하게 그리고 영원히 구원을 주실 수 있는 진정한 왕이라고, 진정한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읽었던 말씀 110편 1절, 내 원수를 들어 내 발판이 되게 하시는 분, 그분이 하늘에서 하나님 우편의 권능의 자리에 앉아 있으시고 우리에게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끊임없이 간구하시는 분이라고, 우리를 돕고 계시는 분이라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위의 것을 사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이런 예수 그리스도께 간구하십시오. 다른 분께 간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힘이 있고 진정한 권능이 있고 영원하신 분, 그분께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 간구할 수 있다는 것, 그것처럼 가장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늘 우편에 계신 분, 그러면서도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니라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께 오늘의 우리의 기도 제목을 낱낱이 구체적으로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땅의 것, 사람들, 그리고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영원한 제사장이신, 그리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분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간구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다른 방법 찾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간구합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굳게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 그 누구보다도 간절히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우리들의 머리를 들게 하시고 우리들의 모든 원수, 질병, 실패, 곤란, 어려움들을 발판으로 삼기 위해서 모든 것을 정복할 때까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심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간구하오니 오늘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을 승리로 바꿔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